나나 할아버지! 나나 할아버지! 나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파충류를 사랑하는 제주 두별렙타일의 두별입니다. 이번 저 파충류 입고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베타고요. 베타, 야생 하이브리드 베타 들어왔고, 이번에 팩맨들입니다. High red ornate pacman 이렇게 왔고요. 한 마리. 그리고 또 여기 또 한 마리 건강하게 왔어요. 두 마리. 이번에 다른 업체도 나갈 거라서 또 세 마리. 아이고, 세 마리. 이런 친구입니다. 이제 가장 가정 내에서 키우면 가장 큰 팩맨이에요. High red ornate pacman. 이제 세 마리 왔고요. 많이 왔어요 이번에. 그 다음에 이제 strawberry pacman. 예쁘죠? 딸기. Apricot pacman이라고도 하고요. 오, green four dot green도 왔습니다. 이야, 정말 예쁘네요. 이야. High red ornate pacman은 수입한 거고요. 나머지 팩맨은 breeding한 개체로 알고 있습니다. Strawberry pacman. 이야, quality가 미쳤네요. 진짜, 진짜로 미쳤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strawberry pacman. 잘 살아있습니다. 잘 살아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High red ornate pacman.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strawberry pacman. 지금 굉장히 많이 꺼내고 있죠. 이렇게 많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strawberry pacman. 여기는 좀 라임 색깔이 좀 섞인 친구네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High red ornate pacman. 아유, 고생했어요. 고생했고, 그리고 여기도 High red ornate pacman. 아까 굉장히 빨간 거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도 아유 귀여워라, High red ornate pacman. 끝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High red ornate pacman이랑 strawberry pacman. 일단 strawberry pacman. 아우, 똥을 많이 쌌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common toad가 왔는데요. 아, 달팽이가 왔네요. 달팽이. 달팽이가 이렇게 잘 왔어요. 애완용 달팽이입니다.
달팽이는 한 번도 키워보지 않았는데 이번 계기로 잘 키워서 이제 동네에 이제 학생들이나 이제 꼬마 친구들에게 좀 학습적으로 교육적으로 잘 보여주도록 해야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좀 까야 되는데 잠시만요. 까고 있습니다. 테이프를 잘 붙여주셔가지고. 자, 여기는 뭘까요? 우와, 오, 여러분, 와, 사이즈 좋은, 자, common toad, 아프리카 common toad입니다. 몇 마리 왔지? 두 마리. 어이구, 세 마리. 세 마리 온 것 같아요. 세 마리. 야, 여러분 이거 물 좀 뿌려볼까요? 물 좀 뿌려서 좀 이 친구들이 수분을, 예쁘죠? 여기 자, 보여드릴게요. 한 마리, 두 마리. 아프리카 common toad. 이 친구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에요. 우리나라 두꺼비는 키울 수가 없습니다. 채집도 불법이고 이제 키우는 것도 불법이에요. 왜냐면 천연 기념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아프리카에서나 뭐 일본, 기타 등등 나라에서 수입을 해와서 키우고 있는데요. 애완용 이제 두꺼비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독충, 독이 있는 이제 뭐 벌레를 먹지 않으면 독이 덜 나오거나 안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신규 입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